잡은 놈 데리고 와.
이번엔 거물로 잡았습니다.
거물이야?
아이, 뭐 하는 거야 이거?
제대로 잡아온 거 맞지?
조용해!
오케이. 아, 떠봐.
반가워. 심플하게 합격!
어?
왜 날 잡아온 거야 도대체?
공법 비법이 있다는데?
공법 뭐 비법은 내 강의를 듣는 거지.
당돌하군. 살이 안 찌는 비법이 뭐지?
체질. 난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쪄.
혹시 성격 탓 아닐까?
아니야. 성격도 약간, 성격은 20% 정도고 체질이야.
체질인가?
이런 사람이 강의를 잘해. 이런 체질들. 너도 좀 잘하겠다, 그지?
너 잘하겠네.
너 잘하지, 그지? 빨리 얘기해봐. 잘하지?
괜찮네.
그래, 잘하지.
성격 좋다.
그래.
초면인데 고마워요.
강의 더럽게 어떻게 생겼잖아, 지금.
네,
됐어, 됐어.
봐봐봐.
고마워요.
시끄럽고. 래퍼 출신이야? 2배속이 가능해?
발음이 쓸데없이 좋아.
아, 엄청 좋지. 그리고 적당한 속도잖아, 내가.
수업 시간에 자꾸 사람들 싸다구 때리는 거 이게 뭐야?
몸으로.
싸다구는 그렇지.
진짜 싸다구 때리나? 진짜 때리나?
때리는 거 아니고 정답에 대한 싸다구를 때리는
사람도 그렇게 때리나?
한번 때려봐.
거야. 이게 정답이야.
이거 누가 질문 좀 사전 질문해라. 희상쌤 마음속으로 들어가도 미쳤니 내가? <laughs> 이게 마음속으로 왜 들어? 이 도대체 뭔 의미야 이건?
너의 마음속
희상쌤 마음속으로 들어가도 되나요?
아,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공법을 다 알고 싶다 이거지.
그 머릿속으로 들어가야지. 수험생 마음을 금방 사로잡은 비법은
내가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
왜?
나는 지금 10년 동안 사로잡지 못하고 있거든.
사로잡혔을 수 있어. <laughs> 너만 모를 수 있어.
어떻게 오자마자 사로잡지?
아, 그 저기 여기 아, 내가 돈, 아, 그거는 강의를 들어봐야 돼.
돈을 뿌렸나? 다른 얘기 하지 말고. 무슨 비법이 있지?
정확한 딕션?
딕션에다가 포인트 딱 교통정리 확실하게 하잖아, 내가.
그리고
멋진 코디?
그럼, 아, 코디는 그렇지,
정확한 딕션?
자꾸 빠지지 말고
말은
그렇지.
질문을 하라고. <laughs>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정신 차려야지.
아까랑 왜 이렇게 태도가 달라?
이해도 안 시키고 근데 문제가 풀리게 해준다고?
정답만 찾는 연습하면 되잖아.
이해도 안 되고 가능하다고.
몰라도.
사기인데 무슨 요령이지?
아니야, 사기 아니야. 왜냐면 예상을 딱 해서 어디 어디 나온다 딱딱 찍어주면 되는 거야. 그거 지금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네, 네 알겠어요.
나 같은 사람이 하는 거야.
어허! 시끄러, 시끄러. 그래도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거는 내가 통계적으로 갖고 있는 노하우지.
이해도 안 시키고 가능하다.
가능해. 아, 이해 안 하고 합격할 수 있어.
너 술 못 마셔?
술 엄청 잘 먹지.
근데 왜 구토를 해?
아, 구토사건? 작년에 퍼펙트한 구토사건 아니었어. 구토사건 0.05초. 어? 0.5초 전설 아니 너? 영섭아?
그게 뭔데?
구토사건이 딱 작년에 나온 거야. 내 구토사건으로 딱 암기 코드를 잡아서 이거 나온다!
그렇지.
딱 찍어줬거든.
그렇지.
0.05초 만에 다 풀었어.
운이 좋았구만.
아니야. 그것뿐만 아니야. 출입, 출입, 777, 7, 7, 7, 며칠이야? 7자 나오지?
그렇지.
며칠이야?
<laughs> 왜 자꾸 빤히 쳐다보지?
아, 빨리 얘기해봐. 빨리 얘기해봐.
부담스러운데.
며칠이야? 7일이잖아.
뭐하고 있나 안 도와주고.
답이라니까. 딱 잡아내는 거야.
자리를 바꿀까? <laughs>
<laughs> 심플하게 합격!
지금 아주 핫한 이슈가 있어.
뭐?
어?
반말 이슈가 있어. 자꾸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반말한다고. 어? 치킨은 반말이야 한 마리야 하나만 골라.
아, 내가 얘기할게.
치킨 반말이야 한 마리야 하나만 골라.
뭔 소리냐 지금?
됐어. 성공했어. 봤지? 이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근데 우리가 한번 이긴 것 같다. 성격이 까칠하다는데 네가 성격이 까칠해, 사포가 더 까칠해.
사포가 뭐야?
이긴 거야. 됐어. 그래.
사포를 몰라?
이런 맥락 없는 걸 못 견디는군.
아, 뭐냐 이거 도대체?
치킨은 반말이야 한 마리야.
뭐야, 뭔 소리냐 지금?
아, 그래. 당황하고 있군.
응?
8대 뭔 소리냐?
당황하고 있어. 네가 까칠해, 사포가 더 까칠해.
아, 사포가 뭐?
<laughs> 그래, 좋았어.
아,
약한 거리를 발견했어. 이 김희상 하면은 이 체계도 교재 강의 아주
체계도.
그렇지.
유명하거든.
체계도 내가 20년 전에 만들었지. 그때는 12장인가?
12장.
시작한 거야. 근데 학생들이 이제 그거 갖고 되게 좋아하더라고.
왜 체계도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을까?
양이 많으니까, 공법이.
공법을 12장으로 되겠다는 그 어리석은 생각을 한 거야?
큰 틀로만 보겠다고. 그 법률마다 2개씩이니까 12장 정도 되고, 거기다 붙이는 거예요, 살을 이렇게. 핵심 이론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한 부분을. 근데 그거 한 번에 끝나, 사실, 공법은.
그럼 체계도 하나만 딱 가지고 하면 몇 점이나
그럼 60점에서 70점 나오지.
그 살 붙이면 그러면 점수가 더 나오는 거야?
그럼. 그러니까
거짓말 아니지? 어휴.
저기 죽여주시면 안 돼요?
아, 죽였어, 지금. 이거 안 죽는다.
예.
원래 안 죽어 내가.
그 체계도 하나 끝나, 단권하면.
대단한데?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들어야지, 근데. 함축적이니까. 체계도하고 같이 하면은 100% 합격이야.
아, 예.
아무 걱정 없어.
양이 적다고 소문이 났는데 박윤모 알아?
분량? 분량은 알지.
양정모 알아? 아는 게 양정모를 몰라.
양정모를 몰라? 박문각에 와서 양정모를 몰라?
양정모를.
양정모가 누군데?
아, 깝깝하구만.
아하. 지금 당장 죽여도 되나? 양정모를 몰라?
박윤모랑 관련 있어? 알아 몰라? 박윤모 어떻게 알아?
알지. 한 10년 됐지.
자,
박윤모 양이 많아 적어.
엄청 적지.
양이 많아 적어.
적어.
힌트 주고 있는데. 양정모 힌트 주고 있는데.
양정모를 몰라. 양정모를.
양이 많아? 아, 뭔 소리야.
양이 많아.
나 뭔 말인지 모르겠다.
됐어. 됐어. 양정모.
양이 적은 윤모. 그런 얘기야?
됐어. 이겼어.
아이씨, 뭐? 아, 양이 적은 모임?
회장이잖아, 회장.
양정모 회장님.
넌 아까 죽었잖아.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웃겠다.
아.
너 피 색깔.
피 색깔?
빨간 피야, 파란 피야.
피가 파란 피가 어딨냐?
그래, 이겼다. 4대0.
예.
끝내자.
너 첫 수업 찍은 거 보니까 노란 티 입고 왔던데.
아, 그 얘기구나.
너 노란 티 입고 왔던데 너 그 버릇 아직 못 버렸던데.
아, 그거는 내가 그 옷밖에 없었어. 옷을 못 샀어, 그때.
어허, 노란 티. 노란 티 입고 왔던데. 이게 어디서 노란 티를 입고 와. 여기가 어디라고.
아, 그거 내가 잘못했지. 그래. 오늘 집에 와서 당장 버릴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묻겠다. 너의 피 색깔은 빨간 피야, 파란.
빨간 피, 노랑 버릴게.
앞으로 계속 빨간 피인가?
그럼 없어.
초록 피 들어갈 일 없나? 파란 피도 없나?
파란 핀 얘기도 하지 마. 스트레스 받아.
야, 나왔다!
야, 얘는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유후!
만약에 날 죽이잖아? 너네가 잘못된 거야. 너네가 파란 피야.
이상하게 설득력 있네. 자, 너한테 총을 줄 테니까 네가 스스로 판단을 해.
여기를 죽이면 괜찮아.
초면인데 부탁하나 하겠네.
결국 쏘는 거야.
미안해.
자, 빨리 끝내자. 책에도 어딨어?
몰라, 몰라, 몰라.
어딨냐고, 어딨냐고. 전기로 찢어봐야 되겠어?
아, 지져도 안 돼.
안 돼?
인간적으로.
불어. 책에도 어딨어?
내 머릿속에 있다, 내 머릿속에. 알아서 해.
영수봐, 안 되겠다. 네가 와야 되겠다.
영섭아, 너 이러면 알지?
선생님. 예, 죄송,
야, 너 나 언제 봤다고 지금 와가지고 각목을 들고 있냐, 너 지금?
아니요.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이거 운동하려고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 뭐, 올매 맞아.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빨리 가봐. 나가봐.